십자가 사건 후 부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오늘 우리가 성령의 도움으로 말씀을 제가 전하고 우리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감동을 주셔서 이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신 후 세운 교회, 믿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성경. 어, 여러분, 가톨릭이나 저런 러시아 정교 이런 사람들은 또 행실까지 예수를 닮아야 된다. 또 어떤 부분은 아직 결정이 안 됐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시작도 안 되고 종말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일곱 영, 일곱 고개가 나옵니다. 여러분, 내가 이 성경 본문에서 계시는 무엇이고 예언은 무엇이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계시는 objective로 하나의 그림으로 일어날 현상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객관적이죠. 그러나 subjective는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직접 주관하시고 우리 가운데 통치하시기 때문에 오늘도 적용되고 우리 가운데 주관적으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일곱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요한은 이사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 일곱 교회가 여러분 칠자의 그런 히브리 문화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 구약의 열두 지파와 신약의 열두 사도 곱하고 만이라는 숫자, 완벽한 숫자를 하면 십사만 사천이 됩니다. 예수를 믿게 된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칠은 이 아시아라 그러면 지금 터키 쪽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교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왜 일곱 교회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대표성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제가 이 여러분과 함께 예배 드리는 이 교회도 일곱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의미가 오늘 우리 가운데 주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계시도 우리 가운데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어, 이 교회는 실제적인 교회며 또 상징적인 교회다. 교회가 많았습니다. 수십 개. 그러나 이 칠이라는 숫자, 일곱 교회라는 것은 하나의 상징, 모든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여기도 장차 오실 이라는 것 때문에 혼란되면 안 되고요. 성부 하나님을 뜻합니다. 창조 때 이전부터 계셨고 이후에도 계시는 하나님, 그 성부 하나님을 뜻하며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이 일곱 영을 이야기할 때는 이사야 십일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이사야 십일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새 줄기에서 한 삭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 번 보면, 이 절을 보면 여호와의 신, 곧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모략의 신, 재능의 신, 지식의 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 이렇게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신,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모략의 신, 재능의 신, 지식의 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 그래서 일곱 영, 오늘 이 계시록에 말씀하는 것은 그 성령의 어떤 성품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 놓은 것입니다. 음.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여기서 트리니티, 성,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데, 오 절을 보면 충성된 증인으로 할 때 이 증인은 헬라어 개념을 볼 때는 이 증인을 누구에게 붙일 수 있는가? 정확하게 순교하는, 순교하는 크리스찬에게 증인이라는 말을 붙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성, 이 순교라는 말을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예수님 말씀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생각을 따라가고 예수님의 방식을 따라가는데, 그러면 선교까지, 순교까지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순교하고 있습니다. 이 가정에서 남편으로 아내로 정말 어려운 가운데 살아내는 것 순교입니다. 교회에서 장로님, 또 권사님, 집사님, 또 직분자로 중보기도팀으로 찬양팀으로, 여러분 이게 보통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 교회 같은 데는 사례도 없고 여러 가지 또 환경도 참 부족한데 스스로 나서서 오늘 일부 예배는 이 케이크를 만드는 집사님이 케이크를 너무 아름답게 참 만들어 오셨더라고요. 예. 우리의 이 하루하루가 복음 안에 죽어나는 거 아닙니까? 어제도 남편으로 죽었어요. 순교했어요. 어제도 여러분 아내로 순교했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살아가지만 여러분 예배드리고 순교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고. 그래서 우리는 말씀 속에 증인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은 맡은 바 되어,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의 비밀이 말씀입니다. 성경의 원리에서 이 충성이 나오면 말씀이 연결됩니다. 어떤, 어, 교회나 목사, 뭐 사람에게 충성하는 게 아니라 교회의 머리 되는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가정을 맺어주고 교회를 세우신 그 주님에게 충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지주의자는 육신은 여러분 더럽고 영만 깨끗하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괴롭히고 막 고생시켜서 신앙생활하고 막 어렵게 무슨 어, 남을 위해 잘하려고 그러고 충성하려고 그러고, 여러분 어, 그렇게 되면 이게, 이게 처음이 잘못 꼬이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죽여야 된다고 어디 스님도 아니고 거룩, 거룩, 거룩은 하나님 주시잖아요. 혼자 그렇게 경건한 척 하다가 뭐 또 수틀리면 열받아가 막 어, 며칠 또 속상해가 막 집에 들누워 있고 막 이런 상황들. 우리 가운데 로마서를 통해서 이 육의 지배를 받으려는 영과 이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영 두 가지 싸우고 있다고 이렇게 바울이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바울이 어허 곤고하노라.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봐라 그러죠. 성령 충만함을. 우리가 때로는 율법이라고 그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회개하는 것은 우리가 어떨 때는 육신을 따라서 이렇게 넘어지고 엎어졌을 때 여전히 우리가 성전 아닙니까, 여러분? 예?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께서 탄식하시고, 여러분 그것이 날마다 우리가 육에 대해서는 죽고 영에 대해서는 살아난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충성된 증인이라는 것은 먼저 나시고 그 순서가 아니라 그 헬라어로 보면 프로토토코스라 그래가지고 여러분 어떤 권위를 인정, 이야기하는 거예요. 권위. 가장 먼저 되셨고 이 세상 여러분 이, 이 창조전에 계셨고 어떤 권위의 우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뭐 형제로 뭐 첫째, 둘째, 셋째가 아니라 이, 이, 이 권위의 그 충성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 절에 보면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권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갈 첫 열매 되시고, 예수님은 땅의 임금들에게 머리 되시고 로마 시대 권력자들, 이건 비교법입니다. 그런 사람보다 더 높다. 그게 아니라 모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다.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고 있잖아요. 그게 어떤 세상과 비교되는 어떤 권세의 싸움이 아니라 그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기를 원하는 우리를 사랑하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오늘 이 성탄 기념이라는 것이 그냥 기념으로 끝나는 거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 말씀을 주사 이 말씀의 완성이 십자가에서 피 흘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완전 완성, 완성된 거예요. 이 말씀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율법이 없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복음은 예수 피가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날마다 이 삶 속에서 일어나는 우리 허물과 우리 어떤 육에서 나오는 열매를 보고 실망하고 막 그냥 뭐 종교생활을 하면서 거룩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피 때문에 날마다 거룩, 거룩을 주시고 의롭다 하시는 그 은혜, 그 복음을 누리는 것이 오늘 진정한 성탄의 기념에 참석하는 성도의 기쁨입니다. 오늘 이 계시록 여러분, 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오신 이유입니다.